안녕하세요, 껨조TV의 슬루스입니다. 14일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의 대규모 업데이트, 구룡순환도시 업데이트와 함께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신규 S급 구조체 루시아우가 등장했습니다. 일명 빙시아라 불리는 루시아우는 폭딜형 빙속딜러로 조건이 갖춰졌을 때 순간적인 폭딜 면에서 탑을 다투는 구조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루시아우만의 스킬 메커니즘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루시아우는 첫째, 일반 형태와 극한 형태 두 가지의 공격 타입이 있으며, 둘째, 코어 패시브 충전에 따른 공격 방식 및 피해량이 달라집니다. 셋째, SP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3체인 사용 시 궁극기 단계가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누적 충전됩니다. 궁극기 단계에 따라 피해량이 증가되고 4단계의 애니메이션 컷인이 추가됩니다. 먼저 공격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형태에서는 일반 물리 피해를, 극한 형태에서 빙속성 피해를 주는 것이 가장 큰 차이며, 극한 형태에서 궁극기를 사용한다면 다시 일반 모드로 돌아오고 재진입까지는 약간의 쿨 타임이 적용됩니다. 극한 형태로 전환되는 순간에 무적 판정이 있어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루시아우는 화면 중앙에 검 모양의 코어 패시브 게이지가 있습니다. 일반 형태에서 3체인을 사용할 때마다 이 게이지가 조금씩 채워지죠. 일반적으로 2회 사용 시 풀로 채워지는 편이며, 코어 패시브 게이지가 풀로 채워진 상태에서 극한 형태에 진입하면 스킬 볼이 3체인 형태로 재정렬되는 추가 효과와 함께 게이지가 소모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이때 게이지가 모두 소모되기 전까지 루시아우의 빙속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바로 이 점이 루시아우가 순간 폭딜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코어 패시브 지속 시간 동안 스킬 볼과 궁극기를 때려넣는 식의 폭딜이 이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일반 형태에서도 궁극기 게이지를 최대 2칸까지 채울 수 있으므로 일반 형태에서 코어 패시브와 함께 궁극기 게이지를 채운 후에 변신하는 것이 좋으나 형태 전환 이후 궁극기 사용까지 약간의 delay가 존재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즉 정리하자면 루시아우는 일반 형태와 극한 형태를 넘나들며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최적의 효율을 내기 위해서는 일반 형태에서 3체인으로 코어 패시브와 궁극기 게이지 스택을 쌓고 극한 형태에 진입함과 동시에 게이지가 모두 소모되기 전에 정렬된 스킬 볼로 궁극기 4stack을 완성, 궁극기를 터뜨리며 순간 폭딜을 넣는 타입의 딜러인 셈입니다. 이상 껨조TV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